한마루 북스토리 직접 낭독하는 채널. 안녕하세요. 한마루입니다. 이번에는 재미난 옛날 이야기를 한 편 준비했습니다. 익살스런 할머니 목소리를 신경 써서 녹음했어요. 할머니가 이야기를 끌어가는 주인공이거든요. 그래서 더 구수하게 들리실 듯 합니다. 듣다 보면 입가에 미소가 생기는 편안한 옛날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내시에게 시집갔다 담을 넘어 도망친 아내. 충청도 공주에 구리네라는 마을이 있었다. 이 마을에 한 늙은 부부가 살고 있었는데 집안이 대단히 부유하였고 자식들도 모두 고을에서 무관으로 있었다. 늙은이도 재물을 써서 벼슬아채 직첩을 받은 터라 옥으로 만든 고리를 붙이고 허리에 붉은 대를 두르고 다니며 마을의 어르신 행세를 하였다. 서울 사는 선비 하나가 논밭이 충청도에 있어 해마다 오가는데 도중에 구리네 마을을 지나므로 늘 이 늙은 부부의 집에 들러 묵곤 하였다. 이들은 선비가 올 때면 매번 술을 내오고 닭을 잡는 등 정성껏 대접하였다. 그러다 보니 사이가 매우 가까워졌다. 노파는 비록 나이가 들었으나 얼굴색이 밝고 고왔으며 살집도 좋은 편이었다. 익사를 잘 부려 이야기 중에 종종 우스갯소리를 잘하였지만 전혀 상스럽지 않았다. 어느 날 저녁에 선비가 늙은 부부와 자리를 마주하였는데 등잔불 밑에 앉았던 노파가 이야기를 꺼냈다. 노파가 홀연 늙은이를 힐끗 쳐다보더니 입가에 웃음을 머금고 이런 말을 했다.
내가 젊었을 적에 어떤 중을 만나 나 부끄러운 짓을 한 적이 있었다오. 그런데 그 중의 꼬락서니도 참 우스웠지.
그러자 늙은이는 눈을 흘기며
주책 맞은 할망구 같으니 또 회개한 말을 하고 싶은 게로군.
이라 말하며 나무라는데 자못 부끄러워하는 기색이 역력하였다. 선비는 뭔가 재미난 곡절이 있는 듯하여 웃으며 물었다.
무슨 이야기인데 그러오? 놀랄만한 이야기인데 싶구려.
노파가 크게 웃으며 늙은이에게
속 시원하게 이야기하지 그러오.
라고 채근하자 늙은이는 노파를 타박했다.
하고 싶으면 당신이 하구려.
그러자 노파는 웃음을 띤 채 말을 이어나갔다.
내 본디는 서울의 양갓집 딸이었수. 일찍이 부모를 잃고 외삼촌 댁에서 자랐는데 외숙모는 한 번도 나를 불쌍하게 여기거나 귀여워한 적이 없었다오. 그러다 결국 외숙모는 나를 내시의 아내로 시집을 보내버리지 않겠수? 시집간 전날 밤에 이불 안에 누워 자는데 내시는 그냥 잠만 자더구만. 그때 내 나이 겨우 16인지라 남녀가 한 이불에 들면 그저 그렇게 하는 것이려니 했다우. 그 뒤 점차 세상 물정을 알게 되니 내시가 싫어졌는데 미움이 날이 갈수록 더 심해집디다. 점점 원통하고 분한 마음이 가슴에 가득 차올라 훌쩍거리며 많이도 울었수. 화창한 봄이와 벌간 나비가 쌍쌍이 날고 수영버들 사이로 꾀꼬리와 제비가 지절 골라치면 오만 가지 생각이 끌어올라 침상에서 잠을 이룰 수 없었다우. 가만히 생각하면 할수록
비단옷과 흰 쌀밥 따위가 내게 무슨 상관이란 말인가. 초가지붕 아래서 반폭짜리 베이불을 덮고 나물죽을 먹더라도 참다운 사내와 사는 게 인생의 진정한 낙이 아닐까? 나는 시집을 갔지만 아직 처녀의 몸이니 차라리 다른 남자에게 도망쳐 인생을 즐기며 사는 게 어떨까?
하는 마음이 불쑥불쑥 솟더이다. 이런저런 궁리 끝에 도망갈 방도를 찾았지만 겹겹의 문과 높은 담에다 단속마저 어지간해야 말이지. 게다가 만일 들키면 목숨마저 아낄 지경이라 감히 행하지 못한 채 몇 년이 흘렀다오. 그러다 영 견딜 수 없게 되니 모진 생각이 듭디다.
이렇게 100년을 산다 한들 무슨 낙이 있으랴. 차라리 발각되어 죽는데도 이 안에서 말라 죽는 것보다야 낫지 않겠는가?
그래서 마음을 다잡고 계획을 세워 몰래 짐을 꾸렸지. 솜을 넣지 않은 옷가지, 비단, 가벼운 폐물, 은 수백 냥을 한 꾸러미로 싸고 무게를 가늠해 보니 가지고 도망갈 만했다우. 마침 내시가 숙직인 나를 틈타 새벽종이 막 울릴 무렵 몰래 빠져나와서는 담 아래 큰 나무에 배를 묶고 거기에 매달려 담을 넘지 않았겠수? 그러고는 곧장 남문으로 내달렸는데 아직 날이 밝기 전이라 남산 소나무 숲에 몸을 숨기고 있다가 아침을 기다려 도망쳤다오. 평생 문 앞에 길도 밟아보지 못했는데 지름길을 알 턱이 있겠수? 그저 큰 개를 따라 앞만 보고 갈 따름이었지. 동장 나루를 건너니 마음이 조금 진정되기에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다우.
내가 비록 처녀의 몸이지만 이미 머리를 올리고 있으니 누가 나를 정실로 받아주겠나? 첩살이나 하겠지. 그렇게 되면 정실 부인에게 미움이나 받을 것이 뻔한데 이는 절대로 견딜 수 없는 일일 터. 어떤 사람을 따라간다지? 그때 문득 머리에 떠오른 생각이 중을 따라가면 되겠구나 하는 거였다오. 그런 한편으론 또 이런 생각도 들지 않겠소? 내 스스로 골라 취하고 또 버리게 되면 장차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만나는 일을 가볍게 여기는 나쁜 버릇이 생길지도 몰라. 양갓집 딸자식으로서 결코 그럴 수는 없지. 차라리 길에서 처음 만나는 사람을 따라가자.
이리저리 궁리를 하는 사이에 어느덧 여우 고개를 다 넘어갔는데 저만치 앞서 중 하나가 길을 가고 있는 게 보였다오. 나는 냉큼 다가가
스님, 어디로 가시나요?
하고 물었지. 중은 나를 돌아보며
청주 가는 길이라오.
하더군. 그렇게 말하는 용모가 제법 단정하고 깔끔한 데다 나이 또한 나와 엇비슷해 보이더란 말이지. 그래, 나는 속으로 좋아라 하고
이것은 진정 하늘이 정해준 짝이다
생각하며 중을 졸졸 따라가지 않았겠소? 중이 과천의 주막에 들어가기에 나 역시 따라 들어가 그 옆에 찰싹 붙어 앉았다오. 중은 싫어하며 몸을 피했으나 나는 그때마다 바싹 다가앉았지. 끼니를 때우고 함께 주막문을 나서면서 중에게 물었다오.
스님, 어디 사시우?
청주의 어느 절에 있습니다.
부모님은 계시나요?
어머님 한 분만 계시지요.
중은 내가 자꾸 귀찮게 따라붙는 것을 괴이적게 여겨 발걸음을 재촉했지. 나 역시 힘을 다해 쫓아갔소. 중이 힘이 붙여 천천히 가면 나도 천천히 걷고, 중이 뛰면 나도 뛰고, 중이 걸으면 나도 걸었지. 쉬어도 같이 쉬고 주막을 만나면 같이 들어가는 사이 어느덧 사흘이 지나 청주 땅에 다다랐을 때였다오. 덤불이 우거진 길가 큰 숲에 이르러 중이 나무 그늘에 앉아 쉬기에 나 역시 그 옆에 앉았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소.
이 사람이 일단 절로 들어가고 나면 다시는 찾을 수 없으리라. 지금 강제로라도 연을 맺지 않으면 일이 다 어긋나 버리고 말게야.
생각이 여기에 미치자 가만히 있을 수 없어 곧장 중의 발을 잡아 끌었다오. 그러자 중은 크게 놀라며 손을 빼 달아나려고 했지. 하지만 나한테 단단히 잡혀 있으니 달아날 수가 있나. 그저 애걸복걸하였지.
보살님, 이 손 좀 제발 놔주시오.
나는 더 바싹 다가앉고서는 말했다오. 스님, 이리 와서 한번 앉아보시오. 내 할 말이 좀 있어요. 당신이 중 노릇을 해서 좋은 게 뭐가 있소? 그러지 말고 나와 함께 부부가 되어 살림을 차립시다. 내게는 돈도 수백 냥이 있다오. 스님이 나와 부부가 되면 아내도 얻고 또 재물도 얻으니 정말 좋은 일이 아니겠소. 중은 내 말을 듣더니만 갑자기 얼굴이 온통 빨개지고 목구멍과 입에서 흑흑 하는 소리가 흘러나왔수. 고개를 숙이고 눈물을 흘리는데 그 모습이 마치 어린아이가 우는 것처럼 불쌍해 보였다오. 그래서 내가 그의 얼굴을 어루만지며 말했지. 스님, 그러지 말고 나와 잠시만 저리로 갑시다. 우린 숲속으로 가서 꼭 안고 함께 사랑을 나누었는데 중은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것 같았소. 그러고 나서 내가 다시 이렇게 말했다오. 우리 두 사람은 이제 부부가 되었어요. 스님은 이제 속세로 돌아와 버렸으니 다시 절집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겠소? 나와 함께 바로 스님 집으로 갑시다. 중은 내 말을 따라 함께 길을 나섰지. 둘이 집에 이르고 보니 시어머니가 될 분이 다 해진 솜으로 만든 우도대다 거친 베로 만든 짧은 치마를 입고 처마 밑에 앉아 꼬박꼬박 졸고 있다가 아들이 오는 곳을 보고 이렇게 묻지 않겠수? 내 뒤에 있는 처자는 누구냐? 나는 곧장 앞으로 나아가 어머님, 며느리가 인사드리옵니다 하고 말하며 절을 하니 깜짝 놀라 아들을 꾸짖더구만. 너는 어디서 이런 천하고 본데 없는 여자를 데려왔느냐? 만일 절에 계신 선사님께서 이를 아시어 너가 10년 동안 입고 먹은 비용을 내놓으라 하면 그것을 어찌 감당할 것이며 수년간의 장례별을 갚으라고 하면 어떻게 갚을 수 있겠느냐? 아이고, 너가 정말 나를 말려 죽이려 하는구나.
중의 어머니는 발을 구르고 가슴을 치며 애태우기를 그치지 않더니 마침내 아이고, 먹고 사는 것을 전부 절에 의지해 왔는데 이제는 끝장이로구나 하면서 울음을 터뜨렸지. 가만 보니 이 노파는 재물로 구워 삶을 수 있겠다 싶더군. 나는 바로 짐을 풀어 쪽빛으로 물들인 우독과 빛깔 고운 면포치마 한 벌을 바치며 말했소.
어머님, 걱정일랑 이제 그만 접으세요. 제가 가지고 온 재물이 좀 있으니 이 늙은 선사가 온다 하여도 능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자 중의 어머니는 옷을 벗고 그냥 묵묵히 있었소. 이윽고 날이 저물자 나는 새색시답게 부엌에 들어가 일을 했고 방에 돌아와 남편과 다정한 밤을 보냈다오. 중은 비로소 부부간에 사랑하는 참다움을 알았고 둘이 한마음이 되어 사랑을 나누니 어찌 기쁘지 않았겠소?
이야기가 여기에 이르자 옆에서 빤히 바라보던 늙은이가
부끄러운 줄도 모르는 여편네 같으니
하고 핀잔을 주었다. 이야기를 하는 처음부터 노파는 말하다가 웃고 웃다가 다시 말을 잇고는 했는데 강제로 연분을 맺는 대목에 이르자 가만히 듣고 있던 늙은이가 갑자기 성을 버럭 내었다. 하지만 노파가 두 손을 저으며 우스갯소리를 하자 늙은이는 어쩔 수 없이 같이 웃고 말았다. 노파는 다시 이야기를 이어나갔다.
다음 날 무명 두 단을 남편에게 내주면서 시장에 가 갓과 망건, 가는 베로 바꾸어 오게 한 다음 속세의 남자 옷을 만들어 주었소. 입혀놓고 보니 남편은 참으로 젊고 예쁘장한 미남자가 됩디다. 그런 다음 절에 가서 늙은 선사에게 아직 인사를 드리고 오라 시켰더니 그 늙은 선사가 곧장 우리 집 문 앞까지 따라왔지 뭐겠소. 큰 덩치로 씩씩거리며 들어오는데 한 번도 깎지 않았는지 수염이 얼굴에 가득하였고 몰골이 무척 혐오스러웠다오. 늙은 선사가 소리를 버럭 지르며 이렇게 말했소.
할멈, 자식을 내게 주어놓고 다시 빼앗아가는 것은 무슨 경우요? 10년 동안 입고 먹은 비용과 수년 동안의 장리를 즉시 돌려주지 않으면 오늘 반드시 화를 당할 것이니 두고 보시오.
시어머니가 벌벌 떨며 감히 대꾸하지 못하기에 나는 부엌에 있다 뛰쳐나와 곧장 선사의 앞으로 가서는 그놈의 귀를 붙잡고 뺨을 갈기며 이렇게 말했다오.
이 사람은 본래 내 남편인데 대관절 너랑 무슨 상관이 있더란 말이냐? 어떻게 생겨먹은 고약한 중놈이 감히 이리도 당돌하게 구는 게냐? 썩 물러가지 않으면 내가 너의 대머리를 부셔놓고 말 테다.
그러고 나서는 연달아 따귀를 때리니 늙은 선사가 뺨을 부여잡고 아파하면서 어쩔 줄 모르고 있더군.
이런 나쁜 것, 이런 무서운 것.
하고 욕질거리를 연발하면서 급히 도망가더니만 그 뒤로는 다시 오지 않았다오. 그 뒤 이 마을로 이사를 와서 천장을 가꾸며 50여 년을 함께 살았지. 그동안 아들, 딸 낳아 자손들은 줄을 이었고 곡식은 창고를 가득 채웠으며 소와 말들도 외양간에 가득하다오. 그러니 그 중이 참으로 다복한 사람이 아니겠소?
노파는 이야기를 마치고는 다시 크게 웃었다.